골프를 우리나라에서 친 사람 중에 내가 제일 오래 했을 현재. 하루에 4시간, 5시간을 지가 잘 치면은 그냥 행복한데 못 치면은 그냥 고통스러운 게 골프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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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희 골프장에 귀하신 손님이 한 분 오셨는데 제가 죄송스럽게 연세를 물으니까 93세라고 하는데 아직도 현역으로 공을 잘 치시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일을 하셨는지, 골프에 얼마나 관심이 많아서 여기 오셨는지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저 골프 친 지는 67년도에 연습해가지고 68년도에 필드에 나갔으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50 한 6, 7년 되지요.
예. 57년 치셨네요.
저 부산 시 골프협회를 나하고 내 친구하고가 창립해가지고 후석호라든지 여러 그 땅콩, 김미양이가 다 우리가 배출했어.
예, 예. 예. 예, 미연이, 예. 야, 부산 골프 발전에 진짜 큰 획을 그으셨네요.
협회 골프협회 부회장을 내가 20년 했고, 또 그 회장 돌아가신 다음에 권한대행을 내가 한 6개월 했고,
아, 그렇군요. 회장님, 제 프로 지망생인데 오늘 7째 되는데 한 말씀 해주십시오. 골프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는지.
빨리 빨리 하겠다는 그런 생각은 버리고, 골프가 매우 힘든 거니까 그야말로 꾸준한 그 노력을, 응?
예.
인내심을 갖고 이제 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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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골프는 정복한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벤 호간이라든지 뭐 니클라스 그 사람 잘 쳤지만은 그러나 정복은 다 못해요.
예.
해도 해도 끝이 없이 그 어려운 게 이제 골프다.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레슨만 하는 것도 좋지만 학술적으로 공부를 또 많이 해야 돼. 본인이 예? 뭐 숏 게임 바이블 성서라든지 이런 거 우리 다 읽었는데 자기 자신이 쉴 새 없이 공부를 해야 돼. 하고 프로한테 코치를 받고 책 갖고 이해하고 이런 이해가 힘들거든. 그지? 이해. 그 이해가 하는 걸 자기가 실력을 갖고 있어야 이해가 되지. 그렇지 않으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예, 오늘 회장님 여기 오신 연유가 어떻게 오셨습니까?
나는 그 저 유튜브 보다가 백프로가 그 백스윙 했다가 체중을 약간 다운하면서 이걸 받쳐주면서 피니싱 해야 된다는 요 말을 듣고 아직까지 요렇게 프로가 설명 아주 다 그렇게 배워주는 사람 없어.
예, 유튜브에 보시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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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아, 이 사람 내가 한번 보고 싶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시작해서 내가 이거 한 거야.
영광입니다, 회장님.
골프를 우리나라에서 친 사람 중에 내가 제일 오래 했을 현재.
예.
저 서울에 그 뭐 이전 다들 그 돌아가셔서 없지만은 내가 서울 골프협회, 한국 골프협회 임원으로 내가 한 20년 내가 이사로 있었어.
아, 그랬군요. 골프의 선구자시네요.
코롱의 이동찬 회장이 그 한국 골프협회 회장할 적에 내가 이사하고 허정무 할 적에 이사하고 다녔지.
야, 그래 회장님, 그러면 지금도 한 주에 몇 번씩 필드 가십니까?
7번 나가.
7번이요. 이야, 진짜 엄청나시네. 친구분들하고 같이 나가면 왜 됩니까?
친구들하고. 근데 친구들이 일단 비실비실하고 한 8년 후배들하고 이렇게 지금.
8년 후배요.
8년 후배들하고
그 필드 가시면 요새 저 뭔 얘기 합니까?
돈 내기 하지.
지금도요?
그럼. 근데
야, 예.
저것들이 나하고는 안 할락해.
<laughs> 그 요새는 저 평균 핸디가 몇 개씩 나옵니까, 회장님?
<laughs> 요즘?
예.
요즘 이거 페어웨이 우드가 내가 지금 안 돼가지고 요즘은 뭐 보기 골프도 못 치고
예. 아이고, 그래도 엄청나시네요.
해도 맘 먹고 내가 이제 앞으로 시즌이 온다며 하면은 맘 먹고 시니어에서 치면은 스코어 잘 낼 수 있지.
예.
근데 빠따나 아프로치나 이거는 내가 뭐 어느 프로하고도 내 자신 있으니까.
골프를 30년, 40년 쳐도 잘 못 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뭐 많지, 많지.
그게 원인이 회장님 보시기에는 왜 그런 것 같습니까?
그건 본인이 공부를 안 하고 이론을 모르면은 안 되지.
예. 예.
거의 이론을 알고 레슨을 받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마구잡이로 치니까 안 돼.
맞죠?
예.
근데 죽으라고 레슨 안 받잖아요. 한두 번 하고 가버리잖아요, 사람.
그 사람은 그건 발전성이 전혀 없어요.
예.
반드시 그 프로들한테 레슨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80, 90까지 공을 쳐도 행복하게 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아주 하루에 4시간, 5시간을 지가 잘 치면은 그냥 행복한데 못 치면은 그냥 고통스러운 게 골프 아니에요?
예. 예. 예.
그죠?
맞습니다.
4시간, 5시간을.
고문당하는 거죠, 고문.
그래, 그걸 레슨비가 아깝다고, 예?
예.
그걸 안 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있다고. 근데 그건 바보들이고.
네.
나는 우리 애들, 딸들도 다 지금 골프 치지만은 절대로 이 레슨비나 이런 건 아끼지 말라고 그래. 예.
예.
절대로 레슨비는 아끼지 마라 하면, 예, 발전을 하려면 레슨을 받아야지, 예, 안 된다, 이렇게.
그럼 회장님 그래 56년을 그럼 골프도 하시면서 다른 운동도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운동 뭐 안 한 거 없어요. 나는 등산도 겸해서 했고, 수영, 또 요즘은 뭐 그걸 못하니까 헌팅 있잖아요.
예.
총 쏘는 거.
예.
수상 스키, 뭐 스쿠버 다이빙이라든지 뭐 안 한 거 없어요.
그 골프를 이래 장시간으로 해보시니까 다른 운동보다 뭐 차이점이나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회장님?
늙어서도 할 수 있다는 거지. 늙어서도 할 수 있다는 거.
다른 운동은 뭐 예를 들어서 80 넘어가 말 타고 이런 거 하면 위험하잖아요.
말은 위험해. 말은 나도 해봤는데 내가 같이 하던 사람들 떨어져 죽고 뭐다 이랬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안 해.
그럼 아직 그 50, 60 됐는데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데 골프를 시작 안 하고 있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왜 골프를 해야 되는지 한 말씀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근데 골프를 하면은
예.
자기 체력 테스트를 언제나 돼.
예, 예.
체력이 좋으면은 스코어가 잘 나고, 체력이 술 먹고 뭐 피곤하게 이러면 골프 안 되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모든 걸 자제하게 된다. 건강을 위해서.
예, 예.
에? 나가서, 근데 반드시 내기를 해야 된다고. 내기를 해야 돈을 잃고 나면 화가 나서 또 연습을 하고 그러지. 내기 안 하는 골프는 그건 발전이 안 돼. 예, 그건 그저 슬슬 치지, 그 골프도 아니라고.
예.
반드시 내기를 해.
지금까지 한 60년 골프 치시면서 재밌었던 이런 에피소드 뭐 없습니까? 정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이 장난친 거, 이 친구들하고 치면서,
예. 예.
속인 거, 속이는 거,
속이는 거. 주로 어떻게 좀 지도세도 모르게 뭐 한 수 없습니까? 하다.
그거는 조짤 적에, 응?
예. 예.
조짤 적에 이제 내 맘대로 짜는 거. 한번 크게 내기가 붙었는데, 우리 친구 하나가 이거 우리끼리 이렇게 한 조가 되면 할 수가 없을까?
예.
그래서, 와, 그 뭐 도둑질 하자는 건데 하려면 하지 했거든.
예.
했는데 뭐, 무슨 방법이냐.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아이디어를 내거라. 내가 이 토스 대신 풀로 가지고 할 테니까 너는 이쪽에 와 있고 너는 이쪽에 와 있으라.
예.
이래가지고 내가 언제나 반장이니까 내가 로핸드니까 내가 해가지고 이거 뽑으라 저거 뽑으라는 걸 양 간에다 놓고.
아, 편 가르면서 치는 거.
그렇지.
아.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싱글끼리 한 조가 되고 또 더블끼리 한 조가 됐는데 조가 되니까 이거 뭐 하나만 전 거지 이거 이게 뭐 말이 되냐 이라고 뭐 무슨 속임수가 있다 뭐 이렇게 됐거든.
예. 예. 예.
하니까 한 친구가 뭐 그거 가지고 그래 돈 쓰면 되지 이랬거든.
예.
했는데 결국은 우리가 졌어. 양심이 가책이 되니까 오비가 나고 뭐하고 웃음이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날 저 돈이 그린피 뭐 식사대 라운드비 전부 해가지고서 그때가 한 280만 원가 될 거야.
예. 아. <laughs>
그 우리가 몽땅 우리가 웃으면 가족, 내 집 가족들 오래 식사하고 가지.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안 돼.
거짓말하면 안 되죠.
속이면 안 돼.
맞습니다.
<laughs>
큰 교훈을 얻었네요.
<laughs>
그때 그 우드 나무 나왔잖아요, 옛날에요.
나머지.
그때 나무하고 지금 우드하고 뭐가 차이 납니까, 지금은?
옛날 그런 나무로, 통나무로 했기 때문에, 감나무로 했기 때문에 좀 무겁지.
예.
그 맨날 닦아야 되고, 치워야 되고, 아주 귀찮았지.
그 나무 우드 쓰시다가 티타늄 나왔을 때 그때 느낌이 어땠습니까? 잡았을 때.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더니, 오래 치니까 좋더라고, 괜찮아요.
예. 골프 공도 그때 공하고 지금하고 많이 차이 나죠?
옛날엔 골프 공을 이렇게 하나씩 다 쌌다고.
예. 아, 쌌어요.
이 종이로 싸가지고 변색되지 말라고. 전부 싸서 이렇게 했는데, 그
아, 공을 포장할 때.
포장을 그렇게, 단로프가 그렇게 했다.
아, 낮게 포장하네, 그래죠.
예, 낱개로 다 해가지고.
그 채가 14개인데 점수를 잘 낼 수 있는 방법이 14개를 다 잘 칠 수는 없잖아요. 90개 치면서. 그래, 주로 어떻게 연습을 좀 하면 점수가 90개 하면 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요는 그 스코어는
예.
그 이제 숏 게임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숏 게임이니까 제일 중요시한 게 나는 어프로치라고 생각해.
예.
어프로치.
그 어프로치 기술이 76가지나 있다고 하는데.
예, 그렇게 돼. 왜냐하면은 그 상황에 따라서 바로 백스핀 먹여야 되는 때 있고, 옛날에 왜 아놀드 파머가 숏 홀에서 13개 친 적이 있어.
네. 맞습니다.
13개.
예, 예.
물에 빠뜨리고 뭐 그래가지고. 옛날하고 지금하고는 이 골프 스킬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거든요.
예, 예.
지금 뭐 틀리잖아요. 지금 옛날에는 이랬고 저랬고 했는데 스윙도 지금 옛날하고 다 변했거든.
자꾸 변하니까요.
지금 많이 변했는데. 그러니까 요는 그 신경질 나면 안 돼. 본인이 한나 오비 났다 해가지고, 어? 짜증을 내고 그러면 그건 다이야, 그 사람.
맞습니다. 거의 골프가 멘탈 게임.
멘탈 게임이니까. 우리 젊었을 적에는 전국 도대항을 했어요.
예, 예.
대통령배도 있었고, 예, 자기 도에서 제일 잘 치는 사람 돼가지고 뽑아가지고서 이제 뭐 미국서도 오고 일본서도 오고 뭐 다 이렇게 하는데, 첫 홀에서 오비를 5개 낸 사람이 있어요.
예. 예. 아.
첫 홀에서. 그러면은 무너지고 말거든, 인간에서는. 네. 그것도 똑같은 방향이야. 똑같은 방향으로 훅 나가지고 오비를 내는데, 관악 칸트리인데.
근데 무너졌겠지 했는데 마지막 돌고 나오니까 82. 82를 치고 왔다. 그러니까 10개, 오비 10점에다가 나머지는 파플레이인 거야. 관악 칸트리가 굉장히 어렵거든.
네.
근데 그렇게, 그게 지금 우리 부산, 대한민국 골프 사상에 아마 제일 그 저기 히스토리가 될 거예요. 예. 그래도 해낸 거라. 그래가지고, 그때 자기 책임감이 있거든. 도대학이니까. 그때 등수는 못 들었지만 4위인가 5위인가 뭐 그랬어, 그때.
참 엄청난 히스토리 오늘 하나 듣습니다.
예.
오늘 저 교훈의 말씀을 감사를 드리면서 항상 100세까지도 골프를 잘 치고 무병장수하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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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비앙골프 회원님, 오늘 참외 정말 이 귀한 참외 한 박스가 지금 나오면 맛도 있고 당도 좋은데 한 박스가 통째로 왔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 박스를 참외를 찬조해 주신 우리 여성 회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먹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